하여튼 뒤죽박죽 막 섞어서 프로그램 짜는 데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한번 회사 가시면. 꼭 희한하게 짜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짜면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 프로그램 짜는 실력에 대한 그런 약간의 자신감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이제 꿀려요, 꿀려. 괜히 내가 교육원에서 배웠던 그 내용이 잘못된 건가? 우리 회사는 뭐 다르게 짜는 건가 하면서 괜히 자격지심이 막 쌓여가지고 스스로 자기를 막 이렇게 낮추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다 쓰잘데기 없어요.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 문제가 없냐? 이게 이런 개념이거든요. 어떤 개념이냐면, 자, 여러분들이 오늘 오후에 합시다. 저녁도 아니고 오후에 교육원에 왔죠. 왔죠? 오늘 오후에 교육원에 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렇게 섞어서 썼어요. 교육원에 왔다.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이 내용이나 이 내용이나 다 읽어봤을 때 메시지 전달이 뭐 달라요? 다른 거 하나도 없잖아요. 결과적으로 똑같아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내용 전달 하나, 이렇게 내용 전달 하나, 결론은 오늘 오후에 교육원에 왔다는 거예요. 왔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이제 NC 프로그램도 이해가 빠르겠죠? NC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집어넣어나, 이렇게 집어넣어나, 어차피 결과는 똑같다. 똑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회사 가셔가지고 프로그램 짜는 거 유심히 보세요. 경력자분들. CAM으로 짤 때는 이렇게 안 나와요. CAM으로 짤 때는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이제 수기를 짤 때 보면은 특이하신 분들 많아. 그래가지고 저도 그런 분들 많이 봤거든요. 저도 처음에 제가 잘못 배운 줄 알았어요. 근데 절대 그게 아니었더라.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반말 쓰신 분들 많아요. 반말. 자, 이 NC 프로그램은요, 존댓말이 있고 반말이 있어요. NC 프로그램은 존댓말과 반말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생각 잘 하셔야 돼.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옆에 이제 입사한 동료가 있네. 처음에 보자마자 반말해요. 어휴, 오늘 처음 왔어? 열심히 해. 화이팅! 막 그런 식으로 얘기 안 하잖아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오늘 처음 왔어요. 예, 예 하면서 막, 아, 열심히 하시죠. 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머시닝센터 처음 만났어요. 머시닝센터가 제가 기계지만 기계라고 보지 말라고 해서 작업자라고 그래요. 작업자. 머시닝센터 작업자를 처음 만났어. 그럼 얘한테 이제 일을 시켜야 돼.
뭐 일을 시킬 때 반말을 시킬 수도 있겠죠. 근데 대부분 존댓말 쓰잖아요. 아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것 좀 작성, 이것 좀 깎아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다행히 처음에는 프로그램 짤 때도 존댓말로 써줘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웠던 게 다 존댓말이에요. 존댓말을 우선 배운 겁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짜는 거는 이제 정중하게 존댓말 써준 거고, 그러다가 이제 몇 년 지났어요. 한 6개월만 지나도 될 것 같은데, 6개월 정도 지났으면 친해질 거 아니에요. 친해지면 이제 점점 더 말이 짧아지죠. 반말로 가죠. 마찬가지로 NC 프로그램도 이제 반말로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수들은 다 이제 반말로 갈 거예요. 왜냐면 이제 친해졌으니까. 그러면 이제 반말로 가면 어떻게 변하냐? 프로그램이 많이 바뀌어요. 참고로 우선 여기 첫 번째부터 바뀌겠죠. 프로그램 번호를 이렇게 안 집어넣어요. 그냥 간단하게 알파벳 5에 숫자 1만 집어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생략, 원래 있는 거 다 집어넣어줘야 되는 거죠, 이거. 집어넣어주는 건데, 이제 이것도 이제 R이니까 다 이제 생략을 한 거예요, 사실은. 지워버린 거고. 그 다음에 09 호출할 때도 T01이라고 안 하죠. 얘는 그냥 T1로 해버리고, 그 다음에 N06도 M6으로 해버려요. 줄여 쓰는 거죠. 반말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S1000에 N03, 얘도 이제 M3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G00도 G05로 가요. X100점, Y100점, Z 얘는 줄일 거 없네요. 그 다음에 줄일 게 또 뭐 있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어요. X0.5. X0.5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줄일 수가 있냐면 X.5로 하셔도 돼요. 0 빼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줄일 거 많아요. 나중에 하다 보면. 그래서 현장에서는 다 줄임말로 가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부터 줄임말 보시게 되면 당황하죠. 교육원에서 알려주신 노모시기 강사분이 알려준 거는 잘못 알려줬나? 이게 원래 맞는 건가? 하면서 이제 약간 착각을 하는 경우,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